안동다운 기질을 가는 것은 참 옛날에는 이해관계를 초월해서 어떤 옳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손해가 되더라도 한다는 것을 나는 안동 사람의 기질로 이래 봐, 봐왔어요. 제일 좋은 기질인데 지금 내가, 제가 칠 개월 동안 하면서 그 부분이 많이 깨졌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에요. 우리 안동이 독립유공자가 제일 많이 나왔다는 얘기. 조선시대에 상소를 많이 하고 상소를 비판한다는 뜻이 아니고 현직에 가지고 현직에 공직, 그 당시에 공직이 꼭 돈 버는 거고 영화를 누리는 건데 그걸 물리치고 촌에 와서 후지만 키우고 선비 정신으로 바르게 살아가려고 했다는 그런 정신. 이것은 자기 이해를 초월해가지고 바른 길을 가려고 했다는 것. 이런 것이 안동인의 제일 큰 장, 강점인데 지금 그 강점이 이래 보면서 많이 무너졌다. 많이 무너지게 되었다. 이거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뭐라 할까, 어, 애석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저 자신도 안동인이고 그것이 꼭 계산을 해가지고 자기 덕되는 것만 해오지 않았어요. 이게 바른 길이라 싶으면 바른 길로 가고 그 길로 가가지고 결국은 성공을 하고 이랬는데 지금 그 정신을 다시 살려야 된다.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우리 서울에 있을 때도 안동인 가면은 그거 남들 우리가 소위 말하는 게, 어? 그 보통은 남 앞에 가가지고 짤랑거리면서 잘하고 그 사람한테 잘 보여가지고 뭐 하려고 하고, 안동인은 그런 게 없잖아요. 남한테 잘 보여 하는 것보다는 자기 중심을 잡고 쭉 이렇게 하고 그것이 자기 스스로, 스스로가 자기한테 의미를 부여해서 일하는 거예요. 그것이 가장 안동인의 장점이고.